전남 진도 해상에 침몰 사고가 발생한 지 나흘째입니다. 현재 진도 부근 해역은 날씨가 조금씩 나빠지고 있는데요. 옅은 안개가 살펴지고 있고요. 시정은 6km로 전 시간대보다 더 짧아졌습니다. 수온 11.4도로 좀 차갑고요. 바람은 현재 초속 6.1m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오늘은 낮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 오후에는 파고가 1에서 2m, 풍속은 초속 8에서 12m로 상황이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정조 시간입니다. 이 시각 전후로 약 1시간 동안 유속이 약해지겠는데요. 오늘 정조 시간대를 보시면은 오전 11시 13분으로 현재 해당되고요. 이후로 5시 12분, 밤 11시 13분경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서 동해상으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제주도는 남서쪽에서 접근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고 낮 한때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이 낮 동안 일부 남부지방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예상됩니다. 내일 새벽까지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요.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관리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서울은 19도, 강릉 12도에 머물겠고요. 부산은 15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서부 앞바다를 제외한 남해 전해상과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1.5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만 많겠는데요. 반면 제주도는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오전 한때 남해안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서울은 10도, 청주 9도, 부산은 11도로 오늘보다 낮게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0도, 강릉 16도가 예상됩니다. 모레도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제주도는 새벽 한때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모레 낮 기온은 서울이 22도, 강릉 역시 22도, 광주 24도 등으로 한낮에는 따뜻하겠고요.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